네, 안녕하세요. 곽대장입니다. 루튼 공항에 나와 있는데 오늘 어딜 가냐면 세르비아 베오그라드로 갑니다. 또 황인범 선수랑 고영준 선수를 한번 만나기 위해서 베오그라드 가는데 런던에서 마침 비행기가 엄청 싸다. 한 7만 원 정도에 끊었고요. 내일 모레 경기인데 내일은 뭐 훈련장도 한번 가보고 황인범 선수와 고영준 선수 만나러 한번 세르비아로 떠나보겠습니다. 루튼 공항에서 이제 비행기를 저희가 타거든요. 루튼 공항에서 혹시 비행기를 타고 다른 데를 가시는 일이 있으시다면 패스트 트랙을 미리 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그게 정신건강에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그냥 패스트 트랙 안 끊고 들어왔는데 거의 무슨 수산물 시장이에요. 30분이 넘게 소요된 것 같아요. 이게 뭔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일처리가 잘 안 되는 느낌? 공항이 와이파이도 안 되고. 에이, 진짜. 15시 50분 벨그레이드. 게이트 앞에서 쉬는 데도 없고 그냥 바로 뭐 버스 같은 거 타고 가나 본데? 걸어가나? 에, 그냥 바로 앞에 걸어서 가는. 얘기를 하나 들었는데 여기 세르비아가 그 총기가 합법이라는데 사실이 아니겠지?
인구 대비 총기 소유 5위래요.
인구 대비 총기 소유가 5위라고?
인구는 얼마 안 많은데 총기는 엄청 많이 퍼진 거예요.
<laughs> 갑자기 여기 너무 무섭네. 우버도 안 되고 여기 뭐 일반 택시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 엄청 멀어요. 지금 여기 공항에서 시내가. 야, 이 택시 괜찮겠지? 네, 여러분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에어비앤비로 했고요. 조그마한 키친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거실, 냉장고도 있고, 저런 아주 깔끔한 뭔가 어항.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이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는 모습. 1박에 11만 원 정도로 잡았고요. 시내까지도 걸어가기에 되게 괜찮아서 잡았는데 방금 이제 호스트가 와서 막 얘기 많이 했거든요. 자기 즈베즈다 팬이래요. 우리 축구 보러 왔다니까. 그러면서 아, 야, 즈베즈다에 우리 한국 선수 있다 했더니 황 이러면서 알더라고요. 파르티잔에도 있다고 하니까 안다 안다. 근데 파르티잔은 쉐시다 이러더라고. 자기 즈베즈다 팬이라고. <laughs> 재밌네, 재밌어.
일단 나왔는데 여기 트램 정류장까지 왔거든요. 근데 뭐 표 끊는 게 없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거 맞나? 이거 아니다. 일단 여기 현지 택시 어플을 찾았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일단 부르긴 했는데 우버도 안 되고 여기 볼트도 안 되고. 어? 어, 맞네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re going to Ljutice Bogdana 1A, yes?
예, 1A, 1A.
Okay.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힘들다. <laughs> 뭐 이렇게 교통 하나 타기가 힘드냐. 어.
Thank you.
오후 6시에 끝나는 건가요?
Počinje u 18.
형 시작이래.
시작이요?
Bravo.
Here? Here?
<laughs>
Ne.
There?
Here, da.
Okay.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Yeah.
6시에 시작한다는데? 이렇게 하자 형. 나 좋은 생각이 났어.
예.
어차피 우리가 파르티잔도 갈 거잖아.
예.
황인범 선수 거 사고 파르티잔 가보자.
예.
고영준 선수 것도 봐야지. 걸어서 형 10분이야.
10분?
어. 리버풀이랑 에버튼 구장 정도 거리 되는 것 같아.
맞죠 여기?
네, 맞아요.
아니 완전 공터인데 그냥?
아, 뭐 없네?
야, 무서운데 여긴 진짜?
아, 흰색에 검은색이라 여기는 좀 느낌이 있다. 그래도 안에가. 오, 근데 <laughs> 잠깐 만졌는데 <laughs> 녹이 막. 진짜 작아, 자기.
Ne, Milija Tito. Kako se zove? Milija. Milija. I on je rekao da je rešenje da se Ovaj.
맞는 것 같긴 한데.
Da.
In 영준.
A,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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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a, go, se, aha, 77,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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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da. Go, go, go. Go.
Do you want like this? This is Serbia letters.
어허.
Goh.
These are European letters.
Evo ga Marija, Goh.
여기 세르비아인데 형 세르비아 letter로 해야지, 그지?
그렇죠, 당연히.
945. Pa budite ljubazni, pozovite njih pa pitajte da li za mobilni, verovatno da će na mobilni, nema.
오, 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Nice, a? Prijatno.
이제 파르티잔은 어디서 선수들을 만날 수 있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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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대부분 다 되게 친절하시네요.
사람들이 엄청 생각보다 <laughs> 굉장히 많이 friendly해.
<laughs> 안 잡혀요?
아, 안 잡히는 게 아니라 위치가 이상해.
GPS 우리 위치를 못 잡나?
파르티잔 여기 훈련장 왔는데 여기도 오후에 훈련이 있대요. 그래서 밥이라도 좀 먹고 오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여기 야, 식당들도 없고 지금 한 20분 걸어가야 됩니다. 아. 이렇게 근처 피자집으로 대피해서 영국을 벗어나면 비를 안 맞을 줄 알았다는 저희 생각이 틀렸습니다. 내가 비를 몰고 다니는 건가 이거. 뭔가 하나둘씩 선수들 차 같은 것도 들어가는 것 같아. 고영준 선수다.
어? 어?
고영준 선수야.
맞는 것 같은데요?
우리 못 보셨어.
어? 맞네.
고영준! 오신다, 오신다.
여기서 한국말이 들릴 리가 없는데.
<laughs> 아이, 와야죠.
안녕하세요.
사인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따끔따끔하겠다.
혹시 잘못 들었나 싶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내일 경기 뛰세요?
아니, 내일 경기가 뭐 안 뛸 수도 있어가지고.
아, 경기장에는 오시죠.
아.
아니, 할지 안 할지를 아직.
어?
어?
네?
경기 자체를 안 한다고요?
네.
그것 때문에
저도 주말에 경기하고 지금 무슨 일이 좀 있어가지고 아마 막
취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경기가?
네.
우리 그것 때문에 <laughs>
근데 아마 하지 않을까요?
경기가 한다면 경기장에서 꼭 뵙겠습니다.
아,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뭔가 K리그에 있을 때보다 펌핑이 좀 된 것 같은데.
아무래도 벌크업을 좀 했겠죠.
네.
어? 오, 선수.
감독님이다, 감독님.
아, 진짜?
이제 고영준 선수 사인을 받고 지금 기분 너무 좋거든요. 근데 돌아갈 수가 없어.
안 잡혀요?
<laughs> 안 잡혀. 그치, 아까 고영준 선수도 바로 그러셨잖아. 여기 한국말이 들릴 리가 <laughs> 없는데.
어?
어? 아, 모르시나?
모르세요?
모른대. 그거 아니야?
예, 선수예요. 근데 이궁 뭐 이런 애들인가? 물어볼라 했어요?
자, 빨리 가야 된다.
아.
이렇게 흔든 다음에 아니야. 그래서 아니야.
우리가 누굴 원하는지 아시나?
아, 그런 것 같아.
<laughs> 어?
Is on our hotel,
야?
호텔?
in the Red Star Hotel, because we can make the quarantine before the game.
아, so now he's in the hotel.
You understand me? In the hotel Red Star, he make the dinner and after that he sleep on the hotel. Tonight, no.
No.
아,
Thank you so much.
Sorry about that.
Thank you so much.
오케이. Thank you.
Always, I'm the team manager of the Red Star team.
야, 오케이.
아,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아, 황인범 선수가 호텔로 갔대요. 레드스타 팀 호텔에 이미 가서 거기서 식사하고 거기서 자고 다음날 오전에 거기서 또 이제 구단 중요한 뭐 행사 같은 미팅이 있어서 그걸 끝내고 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사실상 내일 만나야지.
<laughs>
아, 너무 감사하다. 그래도
그러게.
오늘 영준 선수 만났으니까.
그죠, 예. 그럼 내일 경기 하는 거겠지, 그러면?
근데 경기는 아직 모른대, 형.
아직도요?
샵 아줌마한테 물어봤어.
예.
내가 들었는데 이거 경기 취소될 수도 있다고 들었다. 그랬더니 파르티잔이 뭐 어떠한 이유로 이 경기를 하기를 원하지 않는데. 그래서 이걸 안 하려면 파르티잔이 벌금을 내야 된대.
어. 음.
근데 아직 안 내고 있다고 하거든. 아줌마도 얘기하시는 게 내일 취소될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하면 어차피 우리가 이길 거니까 넌 enjoy 할 수 있어 이러더라고.
<laughs> 뭐든지 내일 봐야 되겠네, 그러면.
<laughs> 그래, 가자 형.
예, 오케이.
안녕하세요, 곽대장입니다. 황인범 선수와 고영준 선수의 레드스타 즈베즈다죠. 즈베즈다랑 파르티잔의 경기를 보러 이제 경기장으로 갑니다. 야, 근데 비 오고 하는 게 기본인가 봐요. 예. 영국을 떠나도 이게 비가 오는 거 보면 네, 전생에 뭔 죄를 지었지? 훈련장을 두 군데 다 갔다 왔는데 고영준 선수는 만났고 황인범 선수를 못 만나서 아직 여기 사인도 못 받았거든요, 유니폼에. 오늘은 황인범 선수도 만나고 또 고영준 선수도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 분위기 자체가 너무 빡센 더비라서 일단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경기장으로. 78번 탑니다. 2분.
2분이었는데 한 12분 걸린 것 같은데? 아, 버스 타서 가는데 사람 진짜 많아요. 경기장 도착. 갑자기 비가 또 그쳐버렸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즈베즈다와 파르티잔의 더비가 지상 최악의 더비라고 뽑히거든요. 야, 제가 진짜 수많은 경기장을 다녀봤지만 이 정도의 경찰 무장이 빡센 건 진짜 처음 봅니다. 거의 특공대 수준이에요. 경찰 특공대 수준. 야, 갑자기 약간 두려운데?
터키도 가봤잖아요, 이스탄불.
이 정도 아니야.
터키도 빡센데 이 정도 아니에요?
아이, 절대 이 정도 아니야. 분위기부터가 사람들이 하나 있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화가 나 있어, 그지? 야, 무슨 경기장에 형 탱크가 있냐? 훈련장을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는 그 탱크 있는 데가 있는데 구경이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오시더니 여기는 있지 말아라. 여기 울트라스 애들이 있는 곳이니까 너네 안전을 위해서 저 앞쪽으로 가 있어라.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티켓은 또 이렇게 약간 요즘식으로 티켓 패스로 저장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찍고 들어옵니다. 와, 경기장. 야, 제일 앞자리긴 한데 여기도 view가 좋진 않네요. 저쪽이 지금 원정 팬들 좌석인 것 같은데 야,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뭐 먹는 공간이나 이런 거는 진짜 깔끔해요. 이렇게 맥주 2잔 그리고 팝콘 하나 해가지고 10,000원. 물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맥주가 노알콜 맥주예요, 노알콜. 근데 이거 팝콘이 맛이 없어. 아, 경기장 내부에는 역시나 경찰이란 군인들이 깔려 있거든요. 근데 여기 경기장 내부는 밖에보다 더 심한 게 소총을 들고 다녀요, 소총. 와. 아, 파르티잔 선수들 훈련하러 나오자마자 야유. 특이한 거는 홈 선수들은 훈련하러 안 나옵니다. 예. 원정 선수들만 나와서 몸을 풀고. 노래 좀 제발 그만.
66, Impeom Hvan!
둘 다 선발입니다, 선발.
Milunović.
오, 인범 선수, 인범 선수.
와, 난리 났다. 와, 와. 뭐 앞으로 안 보겠다는 얘기야 뭐야? <laughs> 아, 경기 시작을 안 했구나 아직. 와, 아, 경기장 분위기 진짜 너무 빡세다. 자, 이제 킥오프 했어. 와, 저 뭐 터트리는 소리 진짜 계속 나. 와. 아, 영준 선수랑 인범 선수랑 계속 겹치네. 야, 진짜 멋있다. 이렇게 다시 주고. 야! 와, 황인범 어시스트. 코너 사이드 쪽에서 한 명 제끼고 왼발 크로스 어시스트. 와, 대박이었어. 골 넣자마자 완전히 그냥 또 난리 났다.
Autogol, Crvena zvezda vodi 1-0.
아, 두 번째 골 못 찍었어. 아니, 두 번째 골이 그냥 갑자기 들어가버려가지고 못 찍었어요. 그냥 바로 다시 킥오프 하자마자 바로 들어갔어, 바로.
아, 저긴 또 난리 났어. 방금 고영준 선수 패스 엄청 좋았는데 그게 골로 연결이 안 되네. 이 경기장의 연기는 그냥 디폴트 값이네. 아, 고영준 선수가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이랑 패스가 굉장히 좋네. 45분, 추가 시간은 2분입니다. 2분. 오, 왜 그래, 왜 그래. 오, 싸움 날 뻔, 싸움 날 뻔.
Volim te, najdraža, jer svako ko te voli sada je sa nama tu.
와, 뭐야. 후반전이 시작합니다. 오, 에이! 와, 반칙 아니라고? 아, 선수단이 몸을 여기서 푸는구나. 아, 후반전에는 경찰 병력이 더 많아졌어요. 아! 아! 와, 막 던지고 난리 났다. 원정 팬들, 파르티잔. 와, 난리 났다. 와. 야, 경기 막 지연시켜요, 계속. 재개가 안 돼, 재개가. 야, 저거 골키퍼 뒤에 못 봤는데, 지금. 와, 계속 던진다. 이거 골키퍼 쪽으로 올 때까지 던진다.
Umesto igrača sa brojem 70 ulazi igrač sa brojem 10 Bibars Natho.
아, 고영준 선수 교체.
Umesto igrača sa brojem 7
아니, 근데 지금 파르티잔에서 고영준 선수 말고 제대로 된 지금 패스하는 놈들이 없는데 고영준을 뺀다고? 이상하네. 이제 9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90분 정도 다 돼가니까 앞에 막, 야, 스튜어드들 엄청 깔렸어.
Završena je utakmica pobedom Crvene zvezde 2-0.
봤어요?
어, 봤어요. 장난 아니다.
<laughs>
이거 빌려달래.
아, 마커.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어가 나오면 나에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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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끝나고 만날 수 없는 게 좀 아쉽네.
그쵸. 잘했는데 오늘. 진짜 잘했는데.
그러니까 아니 전진 패스를 혼자 하고 있는데 왜 빼는 거야?
<laughs>
Yeah. Ah, no, in Korea. Yeah, but he lives in Singapore.
오케이.
한국에서 오신 거예요?
네.
언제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할까요 그냥?
네네. 일단 내일 런던으로 이제 가고.
아, 런던이요?
네. 어제는 저기 파르티잔 훈련장 가서 저기 고영준 선수도 만나고.
영준이 봤어요?
아, 뒤에 뒤에 조심.
형 하나만 찍어주면 안 돼?
예.
Thank you.
I take my phone.
예.
I drop you there. Okay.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놀러 여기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아, 세르비아의 기념품. 인범 선수 거, 영준 선수 거. 경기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마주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또 인범 선수가 되게 멀리서였는데 알아보셨더라고요. 아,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영준 선수를 또 경기 끝나고 좀 만날 수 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원정팀을 좀 마주할 수 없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영준 선수한테도 좀 인사하고 가고 싶었는데 아, 어쩔 수 없었다. 예. 처음 느껴보는 약간 경기장 분위기, 그리고 약간 무섭기도 했는데 두렵기도 하고 결국에 그 90분 내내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또 좋은 영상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